네.
죄송한데 방송인 다 되셨네요. 카메라 들자마자 갑자기 표정이
네. 기쁜 날이니까요.
<laughs> 방금까지 멋있는 표정이지 않았나요?
네. 좀 아까 큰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무슨 일이 있었죠?
비행기가 뭐 위치가 바뀐다더니 시간이 늦어질 수 있다느니 뭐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PD님이 안 왔는데 어떻게 된 상황이죠?
네. 지금 현재 시간이 8시 38분이고 원래 약속 시간 8시였거든요.
네, 막내로서 이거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저희 설마 프리미어 액세스?
네.
갑자기 퍼스트 클래스로 사장님이 끊어주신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알기로는 이코노미였는데 아마 사장님이 또 연락하셔서 좀 업그레이드 해달라고.
갑자기? 우리 몰래? 깜짝 이벤트로.
네.
혹시? 설마?
아니요, 3명
3명이요.
네.
2인이에요. MZ라서 여권이 달라요.
진짜? MZ세대가 아니었다. <laughs>
32번 10시 45분까지 오세요.
와, 간다.
와, 업그레이드 해주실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었네요.
아, 그러게. 잠깐만, 혹시.
사장님, 우리 저희 경제 채널이니까요.
네. <laughs> 그렇죠.
그럼 네.
별일 없으셨나요?
네, 무사히 잘 왔습니다.
니니님, 근데 왜 주류를 안 사가세요?
아, 주류요? 거기 가서 현지의 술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우리 피디님과 동동이가 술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오. 네.
동동이 근데 유전자 검사로는 알코올 중독자.
여유롭게.
그거랑 상관없이 저희 일정이 워낙 촉박해가지고 생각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정보를 입수한 바에 따르면 밖에서는 되게 잘 먹는데 회사에서만 유독 술을 못 먹는다고 컨셉을 잡으시는 게 아닌가.
거기에, 네. 그 간 유전자가 사람을 가리더라고요. <laughs> 이 자식이 이거.
잠깐 구경만 될까요?
아, 네. 와, 되게 디자인이 고급스럽네요.
로얄 살루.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위스키는 저는 잭 다니엘을 제일 좋아해요.
네. 아, 적당히.
네, 여러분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앱솔루트 보드카 있죠? 여러분 유명하신 그레이구스 보드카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넘사벽입니다. 요거 2병 살 돈으로 요거 한 병 마시면은
질문이 있는데요. 몇 리터짜리 사시면 이거 언제 다 드시는 건가요?
이게 한꺼번에
저희 뭐 직원분들이나 사장님 뭐 선물 같은 거라도 하나 좀 시간이 아니 그래도 뭐 하나 사가야 될 텐데 참 고민이네요.
법카로? 그러게요. 사장님 좋아하는 젤리 샀어요. <gasps> 밖에 비행기가 보인다.
우와 우와. 앉아서 시간이 되면은 그래도 사장님께 조금이라도 통화를 해봐야 될 텐데요.
그러니까 사장님은 한창 꿈나라 이제 저희 회사에 오시는 게 한 5시, 6시쯤 오시잖아요.
오전 6시에 퇴근하시고 오후 5시에 오신다는 말씀이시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가슴이 뻥 뚫리네요.
갑자기 설레죠? 동동님 이름이 슈카월드 업무용이라고 돼 있네요.
네. 아니 그 원래 기본 이름이 이걸로 돼 있으십니다.
사장님 우리가 걱정이 안 되나 봐.
맞습니다.
그러면은 전화로 한번 해보실래요?
알겠습니다. 이거 종료하고 보이스톡으로 해볼게요.
녹음.
아니 그냥 통화. 번호 없어요?
네, 번호가 없네요.
<laughs> 죄송한데 사장님 번호도 없나요?
아니 그 워낙 이렇게 공인이셔서 제가 함부로 번호를 내가 안 받으셔서 종료할게요.
안 받. 자, 사장님은 이렇게 다행히도 꿀잠을 주무시는 걸로. 그러면 우리는 바로 출발합시다.
미국 가보신 적 있나요?
미국 처음입니다.
처음이에요.
첫 미국이에요.
아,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저거 화물검사 걸려가지고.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랜덤으로 이렇게.
네. 네. 아, 랜덤이요?
예.
네.
관상인가? 나 미국 못 갈 뻔했어.
열립니다.
입맛이 있나요?
저는 비행기를 평소에 많이 타기 때문에 그런 거 네.
익숙? 고기니까 와인하고 한 잔. 파라피리포?
공화권 이즈백에서 봤는데 파라피리포 아, 자, 파라피리포.
아,
저 현실에서 이런지는 몰랐네요.
기내식 많이 드셨어요?
아니, 저는 좀 다이어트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싹 비우지 않아.
지금 꽤 시간이 지났는데 나오시질 않네요.
아, 나 진짜 못 들어가는 줄 알고 진짜.
아, 이거 힘드네요.
지금 다 사람들 나가고 텅텅 빈 것 같습니다. 저희가 구금돼가지고.
만나니까 너무 반갑네요.
우리 구금되어 있다가 나왔어.
왜요?
자꾸 수상하다고 우리가 여권 우리한테 안 주고 저기 비밀의 방 갔다 왔어. 내일 가니까 당연히 수상하지.
네, 다 떠넘겼습니다, 제가. He's the leader, he knows everything, we don't
아.
<laughs> We don't know.
know nothing.
근데 너네들 배경 설명이 너무 빡세다. 그래가지고 끌려간 거예요. 거기 가서 자세히 설명하라고. 어쨌든 결론은 have a good trip으로 <laughs> 마무리가 됐고 슈카월드까지 그 구경.
네, 그래도 잘 왔습니다. 구독자 아마 한 2명 정도 늘었을 거예요, 지금.
왜 이렇게 구독자가 많냐고.
아, 진짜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나 슈카월드 코믹스 출연하는데 나도 보여주고 싶다고 하니까 그거 됐다고.
그건 no, no thanks.
<laughs> 그거는 됐대.
하고 오겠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화이팅 하겠습니다.
냄새 어때요?
미국 smell!
American smell, American smell.
American smell, 맥도날드 smell. 아, 여기가 티켓 사는 것인가 보다. 우리가 이거를 돈으로 할 건지.
한국어 있다.
아, <laughs> 한국어. 그치, 한국어 있으면 그치.
한국어.
우리 회계 지폐 안 잊어버리셨죠?
네, 네, 완벽하게 다 있습니다.
뭐야? 어? 네? 이게 세 개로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하나로 나온 것 같은데?
헐.
괜찮습니다. 사장님 괜찮겠죠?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나오면 사장님 언젠가 오실 때 쓰시면 되죠.
부담 없이 줘, 부담 없이.
쭉쭉쭉쭉쭉. 시빅센터로 갈 예정입니다. 아침이라 한산하네요.
세상 밖으로 나온 소감 어떠십니까?
좀 무서운데요. 방금 지나가신 분이 심상치 않은 분 같기도 하고.
네. <laughs> 아니 그리고 길거리에 노숙자가 되게 많아요. 마약 하시는 분들이.
좀 무섭네요.
유튜브로 보던 마약 하시던 그런 분들 느낌?
갑자기 두 분 다 되게 두려워지신 것 같아요.
쫄았어, 쫄았어. 다운타운 지금 뭔가 관광객이
잠깐만요.
네?
없어가지고 관광객이.
네.
저녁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앞에 뭔가 엄청난 차가 있어가지고.
<laughs> 외제차, 외제차.
여기
여기선 국산차죠?
아, 그냥.
<laughs> 좋은데 되게? 와, 엄청 고층이네요. 제 것도 업그레이드를 해주셨다고 하니 의심하지 마십시오. 저는 다른 방을 씁니다. <laughs>
와, 안녕하세요.
미국에 가셨습니까?
여기가 미국인지 강남인지. 저희 공항에서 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내일 가니까 의심스러웠나 봐요.
의심스러울 만하죠. 1,000만 원을 쓰고 갔는데 하루 만에 온다 그러면 얼마나 의심스럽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풀려났는지 아세요? 제가 슈카월드에서 일한다고 하면서 슈카월드 채널을 보여줬는데 구독자가 왜 이렇게 많니에요. 그래서 그때부터 뭔가 분위기가 풀려가지고 풀려났습니다.
제가 그 동동이 자리에서 그 resume를 쓰는 그 양식이 책상 위에 있던데
아,
딱 걸렸죠?
네, 어떻게 보셨어요?
아니, 책상 위에 정 가운데 이만하게 레주메에서 쏟고 갔던데? 화이팅! 머스크 만나기! <laughs>
파이팅!
파이팅.
아, 위에 가서 못한 거 같을 것 같은데요.
옷을 입고 오세요.
가도 갈까요?
Right, be careful. Yeah. Take care of your things. 역시.
너무 무서운데요?
경고 문자.
얼마 뒤에 이거 약간처럼 돼가지고, 복선처럼 돼가지고.
뭔가 복선으로. 아니면 나 소스지법 같은 거 하나 줄까?
이렇게 해주신다면 감사하게 잘 입겠습니다.
뭐야, 똥.
어?
어디요? 뭐야?
아!
뭐야?
<laughs> 나만 볼 수 없었다.
아니, 너무 그 형체가 적나라하잖아요.
저기요. 형체가 너무. 근데 누가 봐도 인간의 똥인 것 같아.
죄송합니다.
라면을 먹으러 왔어, 라멘을.
네네.
3명이 지금 그러면 한 7만 원 되나?
기본값이 60불이네요.
근데
최소 15%.
또 여기서 TV 붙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는데? 엄청나네요.
뭐 나오는 건 없나요?
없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의 첫 끼입니다.
트위터 앞에서.
그냥 김라면 같아요.
여기 어딥니까?
성수동에서도 볼 수 있고 더현대에서도 볼 수 있고.
<laughs> 비슷한데요?
바로 블루 보틀이지만 어쨌든 여기는 샌프란시스코의 어떤 오리지널 X는 못 갔어도 블루 보틀은 당당하게 갈 수 있다.
아하. <laughs> 네. 블루보틀이 더 중요하다는 그런 의견도 있었죠.
<laughs> I want to ride that train.
You see the guy standing there with the orange?
Yeah.
You can catch it there.
Is it free?
No, it's not free. You pay $8, but you can pay for it on the actual cable car.
아, $8?
Yeah. Yes.
사장님 여기 보면 여기 제일 좋아할 듯.
키스 좀 하세요.
아, 그럼요.
거리도 너무 깨끗하고.
나 너무 좋아.
네.
여기 내 스타일이야.
텐트도 없고.
응.
개들도 없고.
<laughs> No tent, no dogs.
아, 깜짝이네요.
<laughs> 교통법규를 지키셔야죠.
제가 가장 최근에 해외 간 곳이 필리핀이다 보니까 거기 이제 대충 눈치 봐서 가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진짜 대단한 소문을 듣고 온 게 그 실리콘밸리에서 일하시는 분은 최저 연봉이 뭐 1억 이러면 엄청 가난한 수준이다. 진짜예요?
여기 사실 월세가 너무 네.
월세가 너무 비싸요. 방 하나 있는 집인데 월세가 500만 원.
네.
비교가 안 되잖아요.
아, 이제 IT 기업이나 이런 데도 다 어쨌든 좀 일부는 다 주식으로 많이 받겠네요.
대부분이 주식이에요.
아, 그래요?
진짜요?
우와, 신기하다.
그래서 여기서 약간 뭐 구글 다니면서도 실제로 받는 cash는 적어가지고.
네.
아, 이쪽은 cash보다는 그냥 stock 위주로.
신기하다. 응.
아, 우와.
그래서 오히려 cash만 많이 주는 회사들이 넷플릭스. 거기는 막 그래서 오히려 그런 쪽으로 유명해지고.
근데 약간 계속 여기 살고 싶다 아니면은 뭐 적당히 모아가지고 한국 가서 살고 싶다 이런 건 어떠세요?
뭐 사람마다 다 다른 거. 저는 대충 치고 빠지자.
네. 아, 치고 빠지자.
날마다 바뀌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여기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진짜 한국처럼 막 이렇게 밖에서 술 먹고 이런 분위기가 더 아니라서.
아니, 위험해서 일단 못 먹겠다네요.
그리고 집에 갈 길이 없어요.
대리운전도 없고.
대리운전도
아, 그런가요?
여기는 막 팁 같은 것도 no tip 이런 거 선택할 수 있는 게 없고 그냥 몇 퍼센트 낼 건지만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아, 있어요? No tip?
근데 살짝 눈치가 보이는.
그치, 그거 no tip을 누르기는 좀.
네, 그런 게
<laughs> 그래서 아, 당당히 당당히 눌러도 되는 거예요?
당당히 눌러요. 테이크아웃은 특히 이런 거 맞아요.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런 데서 살면은 저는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좀 심심하다고 그러시잖아요.
심심한 느낌이 좋은 거죠. 어, 왔다.
This?
오? 와, 400%.
You have Tesla stock too?
No, I play options.
아, 옵션?
Option is that
아, 공매도.
If Tesla goes down, you make money.
공매도?
아.
The next week I'm gonna make at least 7,000.
Oh.
Yeah.
I know, I know.
You're one of the richest person in this place.
Not really, but I wish.
어쩌다 여기까지 오셨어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laughs> 한 분을 찾습니다. 여기 쭉 뒤에 보시면 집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가 또 부촌.
맞아요. 맞아요.
은퇴하신 분들이 많이 오는 그런 spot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곳을 한번 와봤습니다. 따개비를 이제 따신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아, 따개비요?
<laughs> 네. 요트 청소하는 게 연봉이 굉장히 쏠쏠하다고.
네. 아, 맞아요.
네.
저
네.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심상치가 않다고 합니다. 연봉 수준이 아마 저희 슈카 친구들과 비교가 안 되지 않을까.
네.
<laughs> 또 새로운 또 인생을 <laughs> 개척해보시렵니까?
네. 어제 술자리에서 항상 이직을 진짜 고민하고 있었었는데 드디어 정답을 찾은 것 같습니다.
아, 정답을 찾았다.
아우, 소세지 냄새가 너무 맛있게 나는데요?
<laughs> 소세지 드실래요?
아니요?
<laughs> 공주, 여기 드레스 매니아들이 굉장히 많네요.
어? 다른 분인가? 어?
도게자하고 계시.
도게자라니요? <laughs> 네.
<laughs> 아니, 저 신부님은 도대체 신랑이 몇 명인 건가?
다들 드레스를 입고 계시네요.
<laughs> 다 애기들 같은데.
무슨 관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기 숨어서 뭐 하시고 계시는 거죠?
이 녀석들, 이 녀석들아.
그냥 계시는데요?
생각보다 그냥 앉아 계시.
되게 건전하신데요?
제가 뇌가 썩었나 봐요.
<laughs>
<laughs> 이제 체류 시간이 얼마나 남았죠?
<laughs> 체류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어?
이 친구가 제 심박수를 읽어버렸네요.
네. 아, 당황했다는 거죠, 지금?
<laughs> 지금 이제 공항에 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아.
뿅? 뿅?